어, 어, 태호가 이게 뭐야?
우와, 이게 뭐야?
우와, 디즈니 파크 모형이잖아.
완전 디테일해.
한번 뜯어볼까?
그래. 우와,
우와, 이렇게 쉽게 만들어놨네. 이건 팬분들도 쉽게 따라할 수 있겠다.
정말 하기 쉽겠구나.
한번 우리도 만들어볼까?
그래.
보자. 잠시만. <laughs>
우와.
이건 아니지.
번호가 적혀져 있어. 일 번 찾아.
아니, 살짝 이거 쉽지 않은데?
지현아.
네, 잠시만. 그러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나눠서 해보자. 내가 이거 앞에 일 번부터 몇 번까지 할 테니까 네가 몇 번에서 몇 번부터까지.
일단 내가 버스를 만들게.
제일 쉬운 거부터 한다고?
어, 부서질 것 같아.
아, 근데 이거 지금 어떻게 뜯어야 될지 모르겠.
아, 두 개구나. 두 개야.
두 개라고? 버스가.
양면이라고. 양면이야.
난 일 번부터 하겠어. 이게 참 음, 디테일해요, 이게.
참 뭐.
보니까. 이 버스도 그렇고 이제 저희 장비 차도 그렇고 디테일하게 만들어졌어요. 이 새로, 새로운 버스 아닙니까?
맞아, 내 자리도 있을걸? 우와, 정말 쉽다.
쉽지 않겠네. 쉽다고? 넌 버스, 넌 버스 만드니까 쉽지.
버스가 완성됐어.
나는 이거 만들고 있어.
짠. 왜 발전이 없냐, 너는?
아니, 이게 이제 알겠어.
뭐지? 아.
<laughs> 잠시만. <laughs> 야, 답이 없는데 이게.
왜 그러니?
잠시만 기다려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여기다 꽂는 거구나.
와, 나 두 개나 완성했어.
그렇게 하면
넌 발전이 없니?
네가 한번 이거 한번 해볼래? 알아냈어.
어!
어, 미안.
꽂으면 되잖아, 그냥. 이, 이.
<laughs> 한번 해봐.
어?
한번 해봐.
이 번이 어딨어?
근데 말했잖아. 그래서 내가 어렵다고.
어? 아, 숫자가 없...
그러니까 숫자가 어렵다고. <laughs> 내가 말했잖아. 이게 쉬운 게 아니라고.
<laughs> 이게 뭐라고?
쉬운 게 아니라고.
B?
어.
어? 관중석인데?
그래, 한번 잘 만들어봐.
아, 이걸 아니지, 이거부터 해야지.
그래. 그러니까 봐봐.
어?
보이지? 그러니까 여기 번호가 있잖아. 이게 번호 있잖아.
어.
그래 맞춰서 여기 위치 보이 있잖아. 이 위치 맞춰서 이 넣으면 돼. 아니, 이 번을 찾는 게 아니야. 그냥 있는 거를 여기 넣으라고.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이 번이 없다니까.
그러니까 이 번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냥 넣, 넣으면 된다고. 이 번 여기 있잖아. 그리고 이 번.
어.
그럼 이 삼 번 어디다 넣어?
그러니까 순서가 있을 거 아니야. 그냥 일단 보이는 대로 넣어. 진짜 이 번이 없다.
아, 맞는, 맞, 맞을 것 같은데.
음. 봐봐, 이게 왜냐면 순서가 일정하지가 않아. 여기, 여기 삼 번 있고 그러잖아. 갑자기 이십칠 번인데 여기 삼 번 있잖아. 그러니까 그냥 순서대로 넣는 게 아니라 그냥 넣어야 돼.
됐어. 이십이, 이십삼. 이십이, 이십삼. 이십이. 이쪽인데? 기다려봐. 여기 아니야? 이거네. 야, 여기야. 이걸 처음부터 <laughs> 꽂으라고 하면 좀 편하게 할 텐데. 이거를 이 층 올리기 전에 이걸 꽂으라고 해줬으면 좀 더 삼 분 안에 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편했을 것 같은데.
어, 뭐야. 야, 이거 다 뚫는 거야.
뜯어야 된다고?
응, 이거 봐.
하,
담당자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해.
나중에 하면 돼요.
아, 근데 이거는 미리 뚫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이것도 다 수작업이네. 정말 디테일하다.
아, 이거 삼십 분 만에 하는 사람 있을까요?
없어.
이제 있으면 <laughs> 선물 준다 진짜.
어? 선물 준대. 오케이. 팬분들 삼십 분 안에 만들고 <laughs> 선물 받아가세요.
근데 아니 증거 조작은 안, 타임랩스로 딱 찍어가지고.
타임랩스도 안 되지. 그 진짜 동영상으로 찍어가지고 한 삼십 분에 만들면 연락 주세요. 진현이가 선물 주신대요.
선물은 바로 정태욱 사인 유니폼. <laughs> 제가 직접 <laughs> 드립니다.
이거 어디다 꽂아?
근데 이거는 그냥 여기다 이렇게 올-, 올리는 것 같아. 이렇게.
아니야.
맞지? 반대 아니냐 우리 둘이? 바꿔보자.
아,
여기 꽂는 게 있네.
이 옆으로 꽂아야 돼, 맞지? 야, 조심해야겠네. 한 시간 지나면 이제 힘을 쓰게 돼. <laughs> 부서질 것 같아. 속도를 올려, 진현아. 어, 왜 또 나오냐? 됐어.
본, 본드 없어요?
난 되는데? 전 됐어요.
다 됐어.
아, 진현아. 이거 부수면 어떡해.
나 안 부쉈어.
니 이렇게 만들었잖아.
내가 안 했어.
사과해, 빨리.
그럼 이거 본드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야, 봐. 야, 이거 먼저 해야 되네, 이거. 백이십구.
어, 야, 잠깐. 이게 맞냐?
맞겠지.
이게 없어요. <laughs>
<laughs> 담당자님 연락 주세요.
아, 야, 이걸 이동해야 되네. 맞다. 아, 이걸 이동해야 되네.
어, 바뀌었어, 바뀌었어. 아, 아니야, 아니야, 이것만 바꿔, 이것만 바꿔.
어, 이것만, 그러니까 이것만 잠깐 빼면 돼. <laughs> 뭐, 당황하지 마.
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주시야 눈치 좀 봐, 너는 좀. 왜 안 들어가는 걸.
야, 이게 또 빠졌어. <laughs> 본드 주세요. <laughs> 순간.
아니야, 됐어, 됐어, 다 끝났어. 아니, 내 거 왜 빼는데?
안 뺐어, 안 뺐어. 아, 이거 얼마 빼자. 이거 빼도 모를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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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야 돼.
아, 근데 이거 진짜 본드가 필요해. 왜냐면 이게 흐물흐물해져갖고 안 들어가. 내가 봤을 때 이 본드의 힘이 필요해.
아니, 진짜 이건 니 때문에 망쳤어.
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야, 근데 여긴 또 왜 없어? 이 두 개가.
그럼 이거 바꿔야 돼. <laughs> 바꿔야 된다, 빼봐. 그렇지. 이거, 이거야. 근데 이거 없어도 되잖아요. 하나쯤 없어도 모르잖아, 솔직히.
네가 힘을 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내가 봐, 얼마나 잘 돼. 나는 세 번이나 뺐다 꼈는데.
해줘.
니 건 글러 먹었어.
본드 좀 주세요.
니 건 진짜 다 힘이 없어, 이 고정한 애들이.
그렇지.
됐어.
그 다음 마지막 뭐야?
하, 아, 우리 이거 안 해, 안 했어. 백사십사.
이게 날개를 달아야 되죠.
아, 봐봐. 이거 먼저 놓으라 했잖아, 내가. 아, 씨.
왜? 왜?
이거 먼저 놔야 되잖아.
아니, 아니, 아니야.
니 건 자꾸 열리냐?
뜯어졌어요.
<laughs> 아니, 거기 아니야, 여기야. 우린 지금 팬분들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야, 이거 뭐야? 이 뜯어졌어, 여기서. 그, 그거, 그거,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어, 그거다.
이거다. 맞지?
응, 너가 해봐.
근데 이거는 솔직히 진짜 없어도 돼.
아, 진짜 그거 빼자.
<laughs>
야, 그건 빼자. 그건 빼자. 어쩔 수 없어.
야, 이거는 너 숫자 다 알아?
몰라.
아, 근데 어차피 아, 자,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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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 크기가 달라. 크기만 달라. 크기만.
우리 어차피 그 뭐냐, 이거 안 할 거잖아.
어.
이거, 이것도 필요 없어.
끝이야, 그럼. 그러니까 작품명을 덜 준공된 대, 대공된 팍 하면 되잖아요.
아니야, 이건 뭐야? 이십육 번.
어? 이것도 빼. <laughs> 이 필요 없어, 내가 봤을 때.
잠깐만, 잠깐만, 이십육 번 뭐야? 그 처음 같은데, 번호가?
일단 강력하게 피드백을 해줘야 된다. 아니, 이거 순서대로 이렇게 해놓으면 쉬웠을 텐데. 관리자님.
아니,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이, 십삼 이렇게 해주셨어야지.
그러니까 이렇게 해놓으면 어떻게 해요.
육, 십이, 사, 칠, 백십, 백팔, 뭐 삼십일, 삼십오, 오십오.
칠, 팔, 십. 갑자기 백이 왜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이렇게 이십육 남는 거 아니에요.
<laughs> 뭐 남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힘쓰게 되고.
근데 이십육은 진짜 어디야?
없어.
이게 최선입니다. 하고 사과문을.
자,
자, 완성됐습니다.
아, 자, 잠깐만. 자, 이거 숨기고 그거 있어요? 이거 좀 주세요.
<laughs> 저거 주세요.
팬분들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 기다려, 기다려. 다 치워 빨리.
됐어. 아, 이거, 이거 빨리 쳐, 이거 빨리 쳐, 이거 빨리 쳐.
그냥 그 옆으로 섞어. 이거 우리가 나중에 치우자.
증거 조작은 안.
다 완성된 것만.
와,
와, 진짜 이걸 우리가 해내다니.
와, 진짜로 너무 감격스럽다 진짜.
아,
우리가 이거 사십 분만 했나?
거의 사십 분만 했지 이거. 야,
이렇게 만드시면 쉬워요. 저희 만드는 거 보셨죠? 저희처럼 쉽게 완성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자, 버스랑 이제 네.
버스 안 돼.
와, 근데 이거 진짜 필수품 꼭 있어요. 이쑤시개. 쉬워요. 좀 간단하고 끼우기만 잘 끼우면 될 것 같아요.
쉬워요.
이게 설계 도면도 아주 쉽게 잘 돼 있어가지고 팬분들이 하시기 아주 쉬울 것 같아요. 그 대박 퍼즐을 만드는 팬분들께요, 이렇게 집에서 유쾌하게 재밌게 뭐 가족들과 같이 함께 이렇게 재미난 퍼즐을 만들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것 같고.
친구, 막 가족, 연인들과 이게 같이 이렇게 만들면서 재밌는 추억도 될 것 같고, 이렇게 만들고 나서 보면 이제 뿌듯함이 많이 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팬들 여러분들도 이제 충분히 이거 구매하셔서 잘 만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안녕.
안녕.